싱크대미 선발.
그랬나?
다 못 먹는다고!
이걸 왜 시켰어?
저도 먹고 싶은 게 있을 수 있잖아요.
음, 너 이거 먹고 싶었어?
아니요.
그러면? 그러면?
다.
와.
맛있습니다.
너무 행복하다.
오늘 다 수고하셨습니다.
수고하셨습니다.
고생하셨습니다. 고생하셨습니다. 음.
뭔가 배부른데?
네?
근데 나만 그런 거 아니지?
저는 아직은 시작.
아, 미안.
약간 그런 거예요. 웨이트 하다가 아 힘든데 똑같. 제가 한참 시작하고 있는. 그쵸 이거 맵죠.
이거 매워요.
매우실 것 같았어요.
매운 늘었나 보다.
이런 식으로 물배 차서
아, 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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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밑밥.
좀, 좀 약간
음.
밑밥. 예린 팀장님은 소식가입니다. 그냥 <laughs> 넌 대식가지?
음.
여기 대식가인 사람.
음, 음, 음.
중식가? 저는 중식가입니다.
에? 저는 진짜 먹을 때 중식도 안 했었는데. 저는 그때 진짜 배불렀었거든요.
둘이 뭐 먹었는데?
피자요.
아, 피자. 다이어트 할 때 피자 먹은 사람 없대.
저 먹었는데. 배는 고픈데 씹을 힘이 약간 없는 느낌.
저도 약간 휴지 치자고 싶은 그런 느낌.
다 찼어요 지금.
저도.
파이팅!
뭐가? 배가 다 찼다고?
아니요 에너지가요.
음.
음, 감사합니다.
너무 많이 시킨 것 같다.
음.
아니다. 죄송해요. 마음 편하게 먹으니까 너무 좋은데요.
뭔 말인지 알겠어요.
여기 보실래요?
얼굴 와 이리 하얗나?
장난 아닌데요, 저희 저희 다섯 명 다.
직장인의 그거다. 아이고. 어, 잘 나왔다, 근데. 진짜 웃기지 않아? 지금 한 다섯 개째 먹는 것 같은데? 어.
어, 다 먹었다.
그러니까, 좋다. 가연이는 힘이.
한쌤 이거 가져. 아, 네, 감사합니다. 하고 끝.
아, 항공샷, 항공샷 누구 찍으세요?
이제 먹어보요.
아 이거 고양아. 고양이. 응? 고양이. 일로 와, 고양이.
반투명해지네?
그러니까요. 물이 생겼나 봐요.
음.
어우, 손가락 시려봐. 어, 여기 잘 나와요.
어, 아, 그래? 아니, 왜 떠먹었어?
어, 잘 나오는데요?
좋다.
관리를 몇 개야?
KM 피트니스 트레이너 박다영입니다. 저는 움직임의 단계는 있지만 한계는 없다라는 운동 철학으로
어, 따뜻해. 아니, 그거 연습하면 안 되죠. 아, 맞다, 마이크.
아, 안 돼.
안녕.
연습하면 안 돼요? 아, 해도 돼. 연습하라도 안 할 거잖아.
다 했어요.
점장님에 대한 소개를 20초 간단히 들어보겠습니다. 시작.
저는 긍정적인 사람이 되고 싶은 운동을 좋아한다고 감히 당당하게 말할 수 있는 사람입니다.
어, 끝?
네.
오케이. <laughs> 10초 남았는데. 오케이. 자, 다영 선생님에 대한 20초 간략한 자기소개 시작.
네, 안녕하세요. 저는 KM 피트니스 박다영 트레이너입니다. 움직임의 단계는 있지만 한계는 없다라는 운동 철학을 가지고 기본기는 탄탄하게, 몸매는 더 탄탄하게 만들어 드리겠습니다.
오케이. 가연 선생님에 대한 그냥 자기소개 20초 시작.
저는 캠프파이어 같은 트레이너입니다. 뜨겁게 타오르고 활활 에너지 넘치게 보여드릴 수 있지만 장작이 필요한 사람이라 제가 필요한 장작을 찾아서 또 열심히 배우고 고르며 선택하고 나아가겠습니다. 더 뜨겁게 타오르게 있어야 되나요?
이게 내 거 아닌가?
이사님 여기 앉으세요.
이사님에 대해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.
아, 네. 저는 부산 여자 트레이너였다가 이제 여자 트레이너와 함께 일하는 김유미이고, 앞으로도 여자들에게 더 나은 공간을 제공하는 어, 기획자가 되고 싶은 사람으로 성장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더 큰 꿈을 함께하기를 바라고 있습니다. 오케이.
어, 다 해냈다.
여기까지.
재밌네요.
재밌다. 또 다른 주제 없어요? 다른 거 하고 싶어요.
다른 거 하자.
네.
아니 근데 아니 근데 그거 하려고
점장님 너무 좋아요.
이렇게 떼, 붙였다가 떼요, 시. 붙였다가 시작 떼.
근데 확실하나 이거든.
너무 좋다.
아 이거를 어, 아이씨 깜짝아.
아, 아, 뭐야.
아이씨, 너 깜짝이야 그만해.
너무 좋아.
뭐지?
응.
인스타그램 알고리즘 떠가지고 그 제가 팔로우하는 사람이요.
뭐가 더? 응.
오케이. 네. 저희, 저희 먹을게요.
오.